시작하겠습니다.
네.
남자 인물 준비했고요.
음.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생이에요.
음. 이 사람 결혼했어요? 사주에 약간 지살이라 그래가지고 앉은 자리가 편치 않고 이 부부궁이 조금 약할 수가 있어. 머리는 조금 좋고 능력도 있고 화술이 좋고 언변이 좋고 구변도 좋아. 근데 문제는 올해가 예를 들어서 기운 운기로 놓고 보면 서른아홉 살이 됐단 말이에요. 아홉 수는 별로 좋지는 않은 거거든. 그래서 내가 조금 복잡한 부분이 많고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많을 수가 있고, 어떻게 따지자면 사주에 예를 들어서 내가 그냥 일반 영업하는 사람 같지는 않고 말을 써서 살아야 되는 사람인데, 뭐 언론가가 됐든 변호사가 됐든 아니면 정치를 하든 뭐 판검사가 됐든 이제 이런 사주는 있어요. 근데 뭐 판검사까지 올라가기는 조금 답답한 부분이 있는 거고, 그냥 사주만 놓고 보면 뭐 정치인이 됐든 뭐 사업가가 됐든 언론가가 됐든 이제 이게 맞긴 맞는데, 문제는 조금 말끝에 실수가 있고 자기 고집이 조금 세고 주관이 너무 확실한 사람이기 때문에 주위에 적이 너무 많아. 근데 수가 놓고 보면 서른일곱 살 때, 서른일곱 가을이네. 올해 서른아홉이니까. 한 이 년, 이 년 됐겠다. 한 이 년 정도 해가지고 내가 피크를 치고 조금 내려오는 격이거든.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남보다 윗자리에 앉아있는다든지 빛난다든지 낫난다든지 회사 같으면 승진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직업적으로 내가 이름이 날린다든지 했을 때 내가 조금 단도리를 못했던 부분이 있고, 사람이 살다 보면 주위에 적이 없어야 편한 건데 이 사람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자기가 말끝에 실수 나오는 게 너무 많은데, 지금 수전으로 놓고 보면 아니 바꾸자니 아니 바꿀 수도 없는 형국이고 가만히 있자니 앉은 자리가 편치가 못해. 근데 주위에서 내가 누가 도와줄 사람이 됐던 인연진 사람이 됐던 이런 사람이 별로 없단 말이야. 나쁘게 뭐 사업하는 사람 <laughs> 같은 경우는 조금 바지 사장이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표면상으로는 내가 예를 들어서 사장이나 뭐 예를 들어서 감투가 됐든 뭐가 됐든 관록이 됐든 타이틀을 얻었을지언정 그게 이 사람한테 득이 되는 게 아니거든. 서른일곱에 운은 들어왔는데 이 운이 조금 잘못 씌어가지고 내가 예를 들어서 앞에서 타이틀을 잡고 가야 되는 형국이란 말이야. 근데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만한 게 안 되는 거고, 누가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을 도와주려고 그래도 세상을 뭐라 그래야 돼? 나쁘게 말하면 약간 돈키호테라 그래야 되나? 약간 이성, 이, 이상? 이상? 자기가 생각하는 이상하고 현실하고 조금 다른 부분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 그거를 어떻게 자기가 컨트롤을 하냐 그러는데 연식은 어떻게 바꿀 수가 없잖아. 이 사람이 뭐 그래봐 이, 삼 년이 서른일곱인데 이렇게 말을 하면 조금 비하하는 거겠지만 세상이 뭐 다 살아가는 것 마냥 뭐 회장이 되면 육십 년, 칠십 년 산 사람들 머릿속에서 나오는 것만큼 그렇게 능구랭이 같지는 않단 말이야. 그러니까 원래 성격 자체가 <laughs> 여기서 생각을 하면 바로 나와야 돼. 근데 화술은 좋아. 남한테, 그러니까 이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숨김없고 속임없고 그냥 바로 있는 그대로 화끈하게 얘기해 주는 거 뭐 이제 이런 거를 좋아할 수는 있지만 아닌 사람들한테는 트러블이 날 수가 있거든. 근데 지금 수에서는 솔직히 내가 기운 자체로 놓고 보면 일을 바꾼다든지 아니면 행적을 바꾼다든지 뭘 바꿔야 되는 운은 맞아. 근데 바꾼다고 해서 이 사람한테 득될 게 하나도 없고, 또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자리에 가면 앉아 있자니 내 앉은 자리가 없어질 수도 있는 거거든. 뭐 예를 들어 사업하는 사람 같은 경우는 투자 같은 경우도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안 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회사가 망하냐 안 망하냐 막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또 연예인 같은 경우는 내가 이거를 이 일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뭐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만약에 정치하는 사람 같으면은 내가 이 자리에서 이걸 정치를 계속 생명을 이어갈 수 있느냐 없느냐 뭐 이렇게 따질 수도 있는 거거든. 근데 바꾸자니 바꾸는 것도 탐탁지가 않고 아니 바꾸자니 아니 바꿀 수도 없어. 지금 완전히 그냥 초가 뭐라 그래야 돼? 앞을 보면 경찰서고 뒤를 보면 파출소라 그래야 되나? 갈 자리가 없어. 근데 올해보단 내년이 더 안 좋아. 까딱 잘못하다가는 자기가 하는 일이 없어질 수도 있어. 그런데 자기 스스로도 내가 예를 들어서 살기 위해서 뭐 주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뭐 내가 어떻고 저거 억울하고 분한 마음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이 적인 이 억울하고 분한 마음을 얘기를 한다 그래도 그냥 자기 억울하고 답답한 것만 얘기해 주면 좋은데, 그게 아니고 다른 사람을 끌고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런 거는 안 했으면 좋겠거든.
네.
그래? 뭐 사업을 한다 그래도, 근데 사업 이, 이 뭐, 이, 뭐, 아, 그 저번에 본 뭐 이재용 씨처럼 뭐 사업하는 그 감은 아니거든. 회사를 다닌다 그래도 뭐 임원, 이사, 뭐 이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가 있어. 근데 뭐 내가 진짜 뭐 그 사주에 금전이 많아가지고 뭐 이런 거는 아니고, 팔자에 조금 환란이 조금 많고, 또 예를 들어서 자기가 독특한 부분도 많고, 남 신경 안 쓰는 부분도 있고, 그러니 윗사람이 볼 때는 얼마나 눈에 가시겠냐고. 근데 말을 이쁘게 안 하는 것도 있나 봐, 이 사람이.
예.
말을 이쁘게 안 하고 그냥 자기가 말을 하고 여기서 뱉는 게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다 생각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하나 봐. 근데 그거는 아닌 거거든. 근데 어찌됐건 간에 지금 형국에서는 내가 앉은 자리를 보존을 하려 그러면 몸을 낮추고 숙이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고, 하늘에서 소나기 내릴 때 무슨 슈퍼맨도 아니고 망토 두르고 날아다닌다 그래가지고 기운만 빠지는 거거든. 이게 올해보다 내년 수가 더 안 좋은데 까딱 잘못하면 자기가 하는 일 못 할 수도 있어요.
진짜요?
음, 그냥 끝날 수도 있어. 아니면 그 일을 계속 한다 그래도 예를 들어서 대기업 다니다가 나와가지고 치킨집 하는 거? 뭐 이제 이런 거? 근데 그게 뭐 자기 깜에 맞겠냐고. 그리고 내가 아까 처음에 약간 돈키호테 같다 그랬잖아요. 자기 꿈과 이상이 굉장히 큰 사람이거든. 근데 그게 세상 현실에 잘 안 맞는 부분도 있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타협을 안 해. 뭐 누구랑 타협을 하고 누구랑 섞여서 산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게 조금 미진하고 고집이 완전히 항우장사 같아.
고집불통이고, 예를 들어서 내가 말을 한마디를 뱉는다 그래도 지금 말에서는 판단이라 그래야 되나? 이성이라 해야 되나? 이게 없어졌기 때문에 좀 말실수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을 수가 있거든. 근데 모르겠어. 다 놀아도 그물 아니야? 예를 들어서 내가 뭐 회사를 다니고 기업을 다닌다 그래도 뭐 예를 들어 대기업 다니는 사람이 뭐 스카우트 제의를 받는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치킨집으로 가진 않잖아. 대기업은 대기업이고 또 저기서 옮겨도 여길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자기들끼리는 어느 정도 아는 루트가 있을 거 아니야. 다 그 그릇 아니냐고. 근데 거기서 자꾸 적을 만들어봐야 자기한테 좋을 게 하나도 없고, 자기 딴에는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죽게 아니면 까무러치기로 이제 나는 잃을 게 없다고 밀고 가는 걸 수도 있겠는데 그게 득이 안 될 것 같은데. 그 수황 자체는 올해보다 내년이 조금 더 안 좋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무슨 뭐 프로젝트가 됐던 사업이 됐던 아니면 영업이 됐던 이런 거를 판단하고 하는 사람 같으면 그거 조금 생각을 잘하고 고려를 잘해야 되는 거고, 또 언변이 좋으니까 뭐 정치를 하든 언론인 같은 경우가 있다 그러면 이 말 조심해야 돼. 진짜로. 옛말에 말이 있잖아. 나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말 나오는 게 그 뭐라 그래야 돼? 연산군이 여기다 이렇게 매달아 놓은 거 있잖아. 신하들 조용하라고. 뭐래더라? 뭐 어, 입은 활을 부르는 문이고 혀는 몸을 베는 칼이니 혀를 깊숙이 숨기고 입을 다물어야 편안한 거처를 안유한다 그랬는데 딱 이 사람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다. 근데 저 나이가 너무 젊다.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정치인 이준석이에요.
나이가 젊구나.
네.
아, 그렇구나. 아니 <laughs> 그래, 입을
근데 진짜 이백 퍼센트 정확한 정크 같아요.
근데 올해 수황보다는 내년이 더 안 좋거든. 진짜 이 까딱 잘못하다 이 사람 정치 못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앞을 보면 경찰서고 뒤를 보면 파출소야. 일로 가면 끝나는 거고 절로 가도 붙들리는 거거든. 가만히 있자니 가만히 앉을 수도 없고 옮기자니 옮길 수도 없는 노릇인데, 자기가 뭐 예를 들어서 뭐 나도 대충 요새 피디님 때문에 이걸 보지만 뭘 만든다고 얘기를 하지만 그걸 만드는 거는 좋은데 왜 여기 있는 걸 흔들어 제끼면 이 사람들이 내가 한 얘기가 뭔지 알겠네.
네.
사업을 하고 영업을 한다고 그래도 자기 살겠다고 여기를 막 흔들어 제끼면 이 사람이 나중에 어떻게 되겠냐고.
네.
그리고 자기는 자신감이 있거든, 이 부분에. 근데 내가 볼 때는 아니야. 자기도 자기가 겉으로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속으로는 굉장히 불안할 거야. 까딱 잘못했다가는 없어질 수도 있어. 이제 뭐 진짜야. 인생 끝, 그, 이 정치 인생이라 그래야 되나? 이 부분에 대한 게 조금 끝날 수도 있고. 근데 내가 아까 말 실수한 것 같네. 바지 사장이라는 말은 좀 그렇기는 한데 약간 그래. 자기가 예를 들어서 허영심이라 그래야 되나? 뭐 이게 뭐 좀 뭐라 그래야 돼? 자기가 남자들 막 이렇게 하는 거. 그래가지고 뭐 했을지 몰라도 그게 이 사람한테 득된 게 하나도 없단 말이야. 서른일곱에 피크 찍고 내려와야 되거든. 응.
네, 그럼 뭐가 제일 잘 맞아요? 뭐 사업하는 게 잘 맞아요? 아니면 정치가 잘 맞아요?
이 사람은 원래는 회사 임원 같은 거 해야 될 사람이 맞는 거고, 회사 임원 같은 거 하면 판단력은 되게 빠르고 머리는 비상하게 잘 돌아가는데, 좀 아까도 내가 얘기를 한 거지만 미안한 얘기지만 꿈과 현실이 좀 안 맞아. 내 첫마디 돈키호테 같다 그랬잖아.
네.
꿈과 현실이 조금 안 맞고 자기가 생각했던 부분이 있으면 그거를 좀 뭐라 해야 돼? 합의를 할 줄도 알아야 되는 거거든. 정치라는 게 어떻게 자기 주장만 피냐고. 그럼 자기도 사람인데 그게 백 퍼센트 맞지는 않을 거 아니야. 그리고 자기도 느꼈을 거라고. 내가 노력을 한다고 세상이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걸 알겠지만, 그렇다고 지금 이 사람 저 사람 찾아다니면서 다른 사람 욕하고 헐뜯는 게 이 사람한테 독되는 게 하나도 없다고. 지금 내가 볼 땐 기운 자체가 밀려나 있는 형국이거든. 근데 올해보다 내년이 더 안 좋을 것 같은데 어떡하냐.
이야, 지금 기가 막힙니다, 이거 진짜.
근데 진짜 그래.
예.
<laughs> 이런 얘기 해도 되는 거야? 아까는 얘기 떠들긴 했지만. 입은 활을 부르는 문이래. 혀는 몸을 베는 칼이고. 그러니 입을 다물고 혀를 깊숙이 숨겨야 편안한 거처를 안유한대잖아, 어디서든. 근데 지금 딱 이 사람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거든. 말 조심해야 되겠다, 이 사람. 뭐 여기저기 말 때문에 트러블 나는 게 맞나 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 마무리할게요.
네, 죄송합니다.